안녕하십니까. 그로쓰리서치의 주정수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밀 제어 시스템 설계 전문기업 모비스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핵융합과 생명공학에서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에 이르기까지 모비스는 끊임없이 경계를 넓히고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대규모 시설을 위한 기계 학습 그리고 제어 시스템에 중점을 둔 동사는 다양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기도 한데요. 오늘 저와 함께 모비스 기업 개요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동사는 이천 년 설립되어 이천십칠 년 상장을 한 기업입니다. 참고하실 점은 하나금융 인수목적 주식회사 스팩과 합병을 통해 상장을 했다는 점입니다. 동사의 사업은 크게 가속기 분야, 핵융합 분야, 그리고 머신러닝 분야로 구분되어 있으며 특히 빅 사이언스 시설물인 가속기와 핵융합 발전의 정밀 제어를 담당하는 시스템과 장비를 주력으로 개발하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요 주주는 대표이사 등 특수관계인이 삼십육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 동사의 매출 실적입니다. 아, 제품과 용역 부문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용역의 임상 부문에 대해 상당히 많은 부분 차지하는 매출 발생하고 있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동사는 소프트웨어 개발 솔루션 형태로 고객사와의 계약에 의거해 주문 제작 소프트웨어의 구축 그리고 사용에 대한 라이선스비와 용역 개발비를 지급받는 형태로 매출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동사의 주요 제품 그리고 솔루션에 대한 사진을 담아보았습니다. 네, 동사는 가속기, 핵융합 그리고 기계학습의 세 가지 주요 영역에 대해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좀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가속기 분야에서는 이피아이씨에스 기반의 엘엘알에프, Undulator, 에스에스에이, 에스엠씨, 비피엠 등 입자 가속 그리고 방사 실험을 위한 제어 시스템을 개발 공급하고 있다는 점 유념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장 관심이 있으실 만한 부분이죠. 투자 그리고 리스크에 관한 포인트 간략히 담아보았습니다. 네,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투자 포인트, 핵융합 및 생명공학 분야에서의 성장 가능성입니다. 핵융합 시설의 정밀 제어 시스템과 생명공학 응용을 위한 기계학습 기반의 솔루션에 중점을 둔 동사는 어, 회사의 미래 발전 가능성이 크게 발생하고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들은 회사가 솔루션을 확장하고 이러한 시장에서 더 큰 점유율을 차지함에 따라 더 노-, 더욱 높은 수익 가능성의 매력을 느낄 수 있겠죠. 또 두 번째는 이피아이씨에스 기반 정밀 제어 시스템의 높은 품질과 성능입니다. 동사는 이피아이씨에스 기반 정밀 제어 시스템의 품질과 성능을 인정받고 있으며 아이티이알 등 주요 핵융합 연구 프로젝트에서 제어 시스템을 공급하는 계약을 따낸 전력이 있습니다. 기계학습 및 빅데이터 관리에 대한 회사의 전문 지식은 또한 생명공학 응용 분야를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개발하는 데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회사의 기술력을 지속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경쟁 우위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독보적인 시장 내 포지션이 있습니다. 핵융합 시설용 정밀 제어 시스템과 생명공학 어플리케이션용 기계학습 기반 솔루션에 중점을 둔 동사는 업계의 다른 회사들과 차별화된다는 점이 좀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융합 제어 시스템 시장에서 국내 경쟁자가 특별히 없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리스크 포인트에 대해 짚어드리자면 첫 번째로 제한된 제품에 대한 높은 의존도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회사의 사업은 크게 가속기 분야, 핵융합 분야, 그리고 기계학습 분야로 분류가 된다고 앞서 말씀드렸었죠. 동사의 이러한 분야에 대한 다양한 범위의 제품을 보유하곤 있지만 여전히 수익을 내기 위해 제한된 수의 제품을 크게 의존하고 있는 매출 구조, 앞선 슬라이드에서 보신 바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거나 경쟁 업체가 더 나은 대안을 도입할 경우 회사의 재무 그리고 평가에 좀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꼽을 수 있는 점은 제한된 고객 기반 그리고 규제 위험에 대해서 꼽아보았습니다. 네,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회사의 고객은 대형 과학 시설 또는 기타 전문 기관에 국한되어서 고객 기반 확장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지 못하거나 기존 고객을 잃으면 수익에 좀 상당한 타격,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또한 규제 위험입니다. 어, 회사가 지금 화, 사업을 확장하고자 하는 생명공학 관련 사업은 규제 승인 프로세스의 대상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비용이 많이 들 수가 있습니다. 회사가 개발하거나 새로 출시한 제품에 대한 규제 승인을 받지 못하거나 규제 요구 사항이 변경이 되면 또한 이러한 상황 역시 재무 성과에 굉장히 악영향을 끼칠 수 있겠죠. 네, 모비스의 향후 전망에 대한 슬라이드입니다. 네, 동사는 핵융합 제어 시스템, 생명공학, 그리고 기계학습 솔루션을 포함하여 다양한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러한 요점은 개별 시장의 잠재적인 위험과 변동에 대한 완충 장치를 제공한다고 평가가 될 수 있습니다. 동사의 핵융합 제어 시스템은 핵심이 될 잠재력이 있습니다. 글로벌 에너지 시장의 플레이어 세계가 청정 에너지원으로 계속해서 이동됨에 따라 핵융합은 전통적인 에너지원에 대한 유망한 대안으로 꾸준히 그리고 또 앞으로도 계속된 관심을 받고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계 최대의 핵융합 프로젝트인 아이티이알에 회사가 참여한 것은 이 분야에 대한 높은 전문성을 입증받은 것이라는 점, 그리고 핵융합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이 분야에서의 동사의 경험은 더 많은 성장 기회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동사가 넓혀가고자 하는 생명공학 사업 또한 유망한 성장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체에 효과적인 물질을 전달하기 위한 아담 바이오센스의 수용성 미세 바늘 개발은 제약 산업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백신, 그리고 피부 질환 치료제 또는 바이오 의약품 패치로 사업을 확장하려 하는 회사의 계획은 이 분야에서 혁신을 하려고 하는 다소 야심을 강조돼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또 마지막으로 동사의 기계학습 솔루션에 대한 초점은 미래, 상당히 미래지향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보여집니다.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 증가하는 수요를 해결할 수 있고 또 핵융합 또는 가속기에 대한 대형, 대형 시설용 이피아이씨에스 기반 제어 시스템 개발 경험은 이러한 시스템을 위한 기계학습 제어 엔진 개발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부문 산업과 접목이 되어 유전자 치료제 개발, 금융 사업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에이아이를 적용하면 더 많은 성장 기회를 포착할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모비스는 핵융합 제어 시스템의 앞선 기술력, 그리고 생명공학과 기계학습 분야의 사업 확장, 전략적인 자회사 인수 등을 바탕으로 향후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갈 것이며 또 첨단 산업의 주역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다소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그로쓰리서치의 주정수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